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산으로 가볼 거예요. 부산 영도 신방파제가 또 괜찮은 낚시 포인트라 그래가지고 찾아왔어요. 근데 주말 밤이라 그런지 사람도 엄청 많고 캠핑하는 사람들도 진짜 많았어요. 여기는 꽁치, 삼치, 고등어 이런 게 잘 나온다 그랬는데 나올까 모르겠어요. 짜잔! 새로 산 추리닝인데 어때요? 근데 웃긴 거는 저 추리닝 집에 와가지고 키즈 사이즈란 걸 알았어요. 동영상 배속이 십이 배속이라 그렇지 고기가 너무 안 나오고 배가 고팠습니다. 사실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. 먹고도 뭐 입질이 없길래 다시 진해 해안공원으로 돌아왔어요. 열심히 낚시조끼 입어주고, 왜냐하면 저번에 낚시조끼를 안 입었더니 어떤 분한테 댓글로 혼났어요. 앞으로 열심히 입고 찍으려고 합니다. 그리고 돌아와서는 찌낚시를 이용해서 오늘은 물고기를 잡아볼 거예요. 찌낚시 채비는 왜 이렇게 어려운 걸까요? 채비만 한 두 시간 <laughs> 걸린 것 같아요. 저만 이런 거 아니겠죠? 너무 낄 것도 많고 챙길 것도 많고 좀 손이 많이 가고 그런 게 찌낚시인 것 같아요. 그래도 사람이 어떻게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 순 없으니까 첫 캐스팅을 해봅니다. 던지는 폼이 조금 웃겨도 이해를 부탁드려요. 아직 낭린이라서 그럽니다. 근데 오늘은 물고기들이 다 잠자고 있나봐요. 아니면 주말이라 놀러 나갔나? 입질이 있는 것 같은데도 없고 있는 것 같은데도 없고 그렇네요. 기다림에 살짝 지쳐 있었어요. 그래서 우울한 마음을 맥주로 달래볼게요. 원래 기다리면 안 나오고 안 나올 때, 잉? 무슨 소리 하는지도 모르겠어요. 급격히 졸려지기 시작했어요.
기다리면서 이런저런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생각은 생각을 물고 생각에 생각을 잡아가지고 뒤에 고양이 귀여워요.
오?
<laughs> 못 참겠어서 다리 위로 올라왔습니다. 여기가 스팟이로구나. 치트키 카드 채비를 쓸 거예요. 오늘도 사람이 진짜 많았어요. 근데 다들 두 종류 낚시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 카드 채비가 정말 재밌는 것 같은 게 넣자마자 입질이 그냥 와, 전갱이에요. 방생을 해줄 거예요. 그래서 다시 또 방생을 해주고 캐스팅을 했는데 하자마자 입질이 엄청 많았어요. 짠! 또갱이에요. 전갱이 받친 것 같아요. 저 전갱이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맛있나요? 너무 작아서 그냥 모두 빼서 방생시켜 주었어요. 넣으면 나오는 전갱이. 전갱이 보고 회가 먹고 싶어졌어요. 그래서 오늘 밤은 회를 시켜 먹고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려고요. 안녕.